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디오 게임 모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깐 건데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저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사람이 있고요. 야간 투시 먹어야겠네. 야간 투시 잠깐. 됐다. 이거 이게 뭐냐면은 그 핫케이팝 이천십삼 년 이거 다 모음집 해놓은 건데 이게 너무 길어요. 여기 그것도 나왔어요. 왔어 왔어 테니스 왔어. 그 이게 무슨 일이야 비원에이판. 자, 이렇게 비디오게임 모드가 있어요. 이건데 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제가 모드 깔았어요. 모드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 진짜 좋아요. 한번 깔아보세요. 엄마, 뭐 한 거지? 음, 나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파랑색, 빨간색, 이거 주황색, 노란색, 머시기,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점점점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같고, 이거는 방향키 맞나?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고, 똑같고, 이제 둘이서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뒤쪽을 보죠. 아, 뒤에도 이렇게 리얼리티적이게. 뒤도 리얼리티적이죠? 오. 오. 이 만든 사람 대단한 것 같아요. 어, 이거 뭐지? 어, 아, 여러분, 선. 이거 선이네. 선으로 올라가 볼까요? 어. 어떻게 올라가? 오, 이걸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막힌다.
자, 이렇게 있는데 저기 가운데가, 가운데잖아요, 여기. 여기 아마도, 아마도 그 비디오 게임 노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자, 이게 손가락에, 손가락에 생각한 손가락의 시점? 손가락의 시점? 오, 이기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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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슉슉슉. 이겨야 돼. 엄마. 갑자기 들었어. 아, 약간 풀렸구나. 벌써? 한 바퀴 안 됐는데? 한 바퀴? 약간 두 시, 이게 팔 분짜리. 아, 삼 분짜리네. 아, 역시. 이거? 이거. 어, 부금이 없나, 이제? 아, 이게 몇 번은 뭐가 똑같네. 아. 자, 이게 나, 나라든데. 저 정말 이 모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컨텐츠나 뭐 그런 거에 이용도 좋을 것 같고, 아, 여기가 이게 이렇게 보면 컴퓨터 같기도 한데 이런 거, 이런 데를 보면은 비디오 게임인 게 딱 느껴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모드 까는 법, 까는 법 잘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자, 나중에 시간 되면은 알려드릴게요. 최대한 빨리. 자, 일단 자, 여기 조각을 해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어, 어떡해. 안 되는구나. 숑, 숑, 빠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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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숑. 이 사람 죽었다. <laughs> 자, 이 사람은 열받고 있죠. 아니, 잘하고 있죠. 나이스, 이긴다. 와이씨. 자, 모두를 난이나 조각가다. 이게 나야.
<laughs> 무슨 생각인지 궁금하시죠? 자, 여기를, 아, 몰라. 자, 이렇게. 음, 여러분, 정말 노잼입니다. 아, 자, 그래도 제가 정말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니, 전체를 좀 크게 만들어볼까? 아, 노래가 너무 처져, 이거. 아, 그렇지, 이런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좋은 걸 눌러야지. 뭐, hey, you, 막 그런 건 안 되지. 전체를 다 조각해보고 보겠습니다. 널 처음 보았을 때, 그래 처음 느낌이면 충분해, 오케이. 아직 널 잘 모르는데 우리 왠지 연인이 될 것 같은 느낌. Please, I need you smile. 아, 도망가는데 난 네가 필요한데. 다 으깨버려요. 이렇게. 자, 이렇게 위에는 조금 쉽게 나비처럼 날아갈래. 구름 같은 너의 품에 안길 수만 있다면 날아가 baby I can fly. Sweet girl 달콤한 향기가. 아, 죄송합니다. 노래에 흠뻑 빠져있었네. 이제 이거 조각합니다. 아, 해가 지는 건지 해가 뜨는 건지 모르겠어요. 뜨는 거겠죠? 아, 이거 좀, 어, 구멍 났다. 날아갈래 I'm not a butterfly. 어, 색깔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있나? 뭐지? Please, I need you. 엄마야, 충전기 좀 꼽을게요. Please, I need you smile. 아이고, 두 번이나 갔네. 비디오 게임 모드. 나비처럼 날아갈래. 너, 너 뭐하고 있어? 너의 품에.
기대 안 하려고요. 어? 어, 바로가, 어, 모르나봐요. 어, 예, 일단 여기까지는 하고요. 어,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모드나 컨텐츠 돌아올 테니까 그거 보시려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아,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보시길 바라시면 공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루미였습니다.